어, 너네 말 많아졌다.
화이팅!
너네 이기자.
오, 현주 나왔어?
덤비면 안 돼. 덤벼야지. 천천히 천천히. 서 있어. 서 있기만.
야야.
나이스.
누구예요? 누구예요?
파랑색, 파랑색.
야, 완전 뻘이다.
경기 작전이 뭐였니? 많이 뛰고 말 많이
천천히 해, 천천히. 다시 자세 낮추고, 자세 낮추고.
와, 좋다!
뒤 민석이.
아, 진짜 아깝다.
해결! 해결!
와!
빨리 내려와, 내려와.
아, 걱정하지 말고.
제대로 해, 제대로 해. 각 잡아, 각 잡아.
자세 낮춰.
야, 영모 너 좀 빨리. 다리 안 나오잖아. 아유, 씨.
아니? 내가 보는 건데?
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영호이 거기 봐.
뭐야? 왜? 그냥 선수야. 왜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.
천천히 해도 돼. 오,
저기 가운데 할 거 없어. 할 거 없어.
다 넘어.
어제 나 이거 붙여도 돼.
아니야.
모른다.
그렇지, 그렇지.
나가서 다시 들어왔잖아.
어, 경기 살짝 붙은 것 같은데. 맞아요. 운동
아, 이거 맞지.
강수. 영훈아, 말하고 줘, 말하고.
올라가, 민수 올라가. 줄 사람 없어.
가, 뒤에 있어. 영훈아.
없어, 줄게 없어.
그렇지. 아,
아, 씨.
야! 야!
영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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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호.
야! 영호! 마무리! 잘했어, 잘했어. 영호, 뭐?
야, 괜찮아, 하나 줘, 하나 줘.
현준이 안 먹여서 하나 먹는
어제 뭐지?
이 대 일. 이 대 일.
벌써 이 대 일이야?
아까 이, 이긴 거 아니에요? 이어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닌 것 일 대 일.
아, 일 대 일, 일 대 일, 일 대 일.
마무리해, 마무리해!
아, 내가 이거 하는 거야.
야,
마음이
아, 이거 엄청 골대가 경매여가지고.
일 대 일이야?
일 대 일.
야, 찬스 있을 때 해야 돼.
나이스!
오! 뭐 그럼 이길 것 같아?
아니 뭐 모르죠.
헤헤헤.
맞아, 몰라 몰라.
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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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영건! 영건!
아, 까비 까비.
때려!
이 대 일. 이 대 일.
누가 이래요?
우리가 빨간색.
빨간색 이. 빨간색 이.
뭐, 나 헷갈린다고?
네,
누구야?
민재 형 헷갈린대요. 경배가.
토끼가 헷갈린다고?
아니, 야, 이거 점수 아, 됐어, 알았어.
아니야 아니야. 안녕하세요.
일 대 일.
야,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야, 니네 핑계가 많다.
야, 이게 헷갈려?
일 대 일. 아, 네. 해. 그렇지. 아, 아니. 마무리해, 마무리해.
안 돼.
마무리.
와줘 와줘.
야, 야, 바로 해.
야,
바로 해.
아, 여기까지.
바로 줘.
때려 때려 때려. 헤이, 야 때려 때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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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헤이.
형 잡으면 앞에야.
어휴, 진짜 됐다.
좋아. 안 아파, 안 아파.
왜 이렇게 슛을 때려?
이제 안 아파, 이제 안 아파. 야,
선택지가 없어서 때린 거야.
형아 올려줘라.
그치? 나이스.
때려, 때려.
헤이.
때려, 때려, 때려.
Good, good, 성우 good.
그렇지. 야, 우리 무조건 슛해, 슛. 어, 뭐 갖고 해 그냥. 때려. 이게 답이다, 내가 봤을 때. 호준 안 줘.
벌써 벌써. 야, 니도 가운데 있다.
나가. 그렇지.
자꾸 부딪혀.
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야, 다치지 마라. 다치지 마라.
오빠들 왜 그래요?
아.
야, 왼발 오른발 장난 아니야, 씨.
야, 완성이 준다, 이제 우리. 완성이 준다.
됐어, 괜찮아.
좀 더, 완성, 완성이 갈게. 그렇지.
아, 김치지 그냥.
내리고.
여기 앞에.
내리고. 그렇지.
정모.
그렇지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 이게 이 대 일, 이 대 일. 이 대 일.
어, 점수판 잘 되고 있어. 점수판 잘 되고 있어. 이 대 일이야.
가져, 이제 가져, 이제 가져. 괜찮아.
기다려, 기다려. 영원아 눈앞에 성기.
괜찮아, 야, 얘 아까 아무것도 못해.
형님, 현준이 잡았어. 못 돌게만 안 돼.
뛴다.
아, 네, 나와, 나와. 그렇지. 해, 줘.
나이스.
아, good이야, good이야. 야! 아이씨!
아이고, 걸리냐, 씨.
돌아.
때린다.
그렇지.
야, 영건아. 앞이다.
위험한 거야 이거.
마무리.
아빠!
어.
야, 뭐 때문에 몇이야?
이 대 일이야, 이 대 일.
그대로야.
근데
그대로.
한 번 더.
이렇게.
없어 없어 없어. 천천히. 어 천천히. 어이. 좋아.
아빠 이 대 이야?
아니야.
이 대 일, 이 대 일.
아씨 영건아 씨. 오른쪽으로 봐, 오른쪽 형님.
야, 이건 안 된다잖아.
형님 봐. 형님. 어 오른쪽 오른쪽. 야 또 못 나온다. 또 못 나온다. 거기 가만히 있어.
야, 야, 가! 가!
그렇지. 필수.
삼 대 일. 삼 대 일. 빨간 게 삼.
넘어와, 넘어와.
어 넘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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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와.
아이씨, 신선하고 씨 뭐였어? 반바지 꼭 입는다고. 아 근데 와이프 데리고 와 씨. 와, 진짜 시원해.
삼촌 이거 해도 돼요?
아, 내가 밑에 나도
아니야, 아니야. 되는 거 아니야. 경매.
뭐예요?
다시.
거기 원래 의자를 딱 꽂는 거야. 근데 의자 꽂고 자전거를 타면 발에 힘이 별로 안 들어가잖아.
정말 지금 좋았어. 네가 골 못 넣더라도 그렇게 해서 우리한테 도움 줘야 돼. 도움.
서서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야. 다리에 힘 들이려고.
오케이.
다리 힘 들이려고.
더 낮춰. 더 다시 나와.
그렇지. 너무 앞, 몸이 앞에 있잖아.
밀어! 아이, 뭐야. 공주 패스가 그렇게 나와야 돼.
자, 삼촌이 한번 보여줄게.
해, 괜찮아, 괜찮아.
다리에 의자가 여기 있다 생각하고
한 명만 가, 한 명만.
근데 다리에 힘을 들이려고 계속
어, 됐어. 다음에 이마 같이 가, 몇 번. 어, 같이 가. 그렇지. 그래서 정우 같이 가. 거기 뒤에 있잖아. 거기 앞에 가.
알겠어요.
마무리.
한번
우후!
어제 어디에요?
사 대 일, 사 대 일, 빨간 게 사.
오.
좋아, 이제 고개 떨어지기 시작했다.
야, 고개 떨어지기 시작했다.
새끼들아!
야, 그건 사 대 사 대.
야, 이제 살짝 달라붙다.
야, 말 많이 하라고. 새끼 말도 많이 하라고.
살았어, 살았어. 아니야, 야, 근데 왜 그래?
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노력한다, 노력해. 아, 얘네 있다, 야, 직전에.
야, 그래 그렇게 하자.
아,
그렇게 하자.
우리도 그렇게 한다 그러면.
내가 내가 세웠어.
잠깐 잠깐 잠깐. 야, 골키퍼 봐.
어, 맞아 맞아.
삼 분 남았다.
몇 분?
삼 분.
사 대 이, 사 대 이.
사 대 이.
사 대 이다.
야, 선우랑 준미가 하고 있어. 걱정하지 마.
왜?
정신! 아!
아, 너무 깊게 들어갔어.
걔는 왜 이렇게 길게
종, 정면. 정면, 끌고 와.
됐다. 이제 없어, 없어, 없어.
야, 야, 정구야.
야, 야, 없어, 아무도 없어.
그렇지.
에이, 저기.
아, 뭐야.
야, 이제 뭐 하는 거야? 너 성규야, 우리.
이상하다, 이상하다.
어, 됐어, 됐어.
이상하다.
저기 대기 되는데?
이상하다.
저기.
아, 나이스. 나이스 패스.
수비 없다, 수비 없다.
아, 아, 알았어.
아, 다 오 대 이야?
어.
그렇지.
이거 아닌데 들어갔어, 이제.
미안. 패스했어.
나 돌아가게.
아, 얘네는 막 쳐도 들어가네. 아유, 기운 터져 그냥.
열심히 안 했는데?
그만 때려, 씨. 아파 죽겠어. 한 거야?
이제 내 차례.
에이,
한 번씩 하자. 살살. 나 이제 그만.
어떤 자세로 때려?
시간 없어, 시간 없어 이제.
아, 아, 내가 가운데 온다. 나이스.
한번 잡아야 돼.
가서. 여기서 이제 여기서.
때려, 때려.
아, 영건. 그렇지. 천천히 해. 장수. 때려봐 그냥 이 새끼는 때리는데.
됐어, 됐어. 사, 오.
야!
아!
오 대 이야?